마당집을 다녀온 김마리가 급하게 가정부를 부릅니다. 아주머니, 아주머니. 얼마 전 퀵서비스 온 거 아주머니가 받으셨어요? 퀵서비스요? 최근에는 집으로 퀵서비스가 온 게 없는데요. 왜 그러세요, 사모님? 영문을 모르는 가정부는 김마리의 행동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럼 거실 테이블에 올려놓은 서류는 뭐예요? 김마리의 재차 물음에 가정부는 또다시 갸우뚱합니다. 서류라니요? 사모님, 요 근래엔 집으로 아무것도 오지도 않았어요. 뭐라고요? 그럼 대체 누가? 설마 진나영? 정순정과 진짜 김우리의 사진 때문에 탄로나는 진나영의 만행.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형사가 찾아낸 정순정과 김우리의 사진을 보게 된 최선영은 충격에 빠집니다. 이럴 수가. 이건 순정씨인데. 옆에 있는 이 아이가 우리라고? 아무래도 이상해. 우리가 아니야. 정말 이사장님 말대로. 우리가 순정씨 친아들이 아닌 거야? 형사가 찾아낸 김우리의 사진 때문에 밤새도록 심란했던 최선영은 김마리에게 전화를 겁니다. 이사장님, 저예요. 혹시 아드님 어릴 적 사진 가지고 계신가요? 제가 좀 봤으면 해서요. 최선영 씨 말씀은 고마운데 이젠 그러실 필요 없어요. 이미 유전자 검사도 최우리 선생과 친자가 아니라고 나왔는데요 뭘. 신경 써주셔서 너무나 감사해요. 정중히 거절하는 김마리입니다. 하지만 최선영은 이대로는 안 될 것 같았죠. 저기요 이사장님. 형사님이 찾으신 사진의 우리와 제가 알고 있는 우리의 어릴 적 모습이 달라요. 전혀 다른 아이라고요. 최선영의 말이 끝나자 김마리는 깜짝 놀랍니다. 뭐라고요? 다른 아이라고요? 설령 그렇다 해도 최우리 선생은 제 아들이 아니잖아요. 유전자 검사지를 맹신하는 김마리였죠. 하지만 최선영에게 한현우의 어릴 적 사진을 보여주지 못할 이유는 없었죠. 그동안 자신을 위해 애써준 최선영인데 고작 현우 사진 보여주는 게 뭐가 대수랍니까? 한 사람이라도 더 현우의 어릴 적 모습을 보게 되면 나쁠 건 없었죠. 선영씨, 제가 마당집으로 갈게요. 그렇게 현우의 실종 전단지를 들고 마당집으로 향하는 김마리입니다. 마당집에 도착한 김마리는 어릴 적 현우의 실종 전단지와 사진들을 보여줍니다. 최선영은 놀라서 까무라치기 일보 직전이었죠. 이사장님, 이게 이사장님 잃어버린 아드님 사진 맞아요? 이건 우리 아들 어릴 적 모습이랑 너무 닮았어요. 이 사진이 나이는 조금 어린 아이지만 그래도 어릴 적 얼굴이 많이 남아있네요. 이사장님 잠시만요. 최선영은 우리와 정순정의 사진을 꺼내서 김마리에게 보여줍니다.
이번엔 김마리가 깜짝 놀랍니다. 형사가 보여준 정순정과 김우리의 사진과 최선영이 보여준 정순정과 김우리의 사진이 전혀 달랐고 지금 최선영이 보여준 사진은 누가 봐도 내 아들 현우였죠. 김마리는 눈물을 쏟기 시작했습니다. 선영씨, 이게 아드님이라고요? 이건 우리 현우예요. 최선영도 함께 울고 있었죠. 한참을 울던 김마리가 묻습니다. 근데 왜 유전자 검사에는 친자가 아니라고 나온 걸까요? 누가 봐도 우리 현우인데 유전자 검사가 잘못된 걸까요? 선영씨가 퀵으로 보내주신 칫솔과 머리카락으로 검사했는데 어떻게 결과가 이럴 수가 있죠? 그러게요, 이사장님. 제가 분명 우리가 쓰던 노란색 칫솔과 머리카락을 보내드렸는데 뭐가 잘못됐을까요? 저기요, 잠깐만요. 뭐라고요? 노란색이요? 제가 받은 칫솔은 청록색이었어요. 김마리의 대답에 최선영이 더 놀랐습니다. 네? 뭐라고요? 청록색이요? 아니에요, 이사장님. 저는 분명 노란색을 보내드렸어요. 우리 집은 식구가 많아서 칫솔을 색깔별로 따로 써요. 본인들 색깔이 있어요. 저는 빨간색, 우리는 노란색. 김마리는 심장이 철렁합니다. 이건 분명 중간에 칫솔이 바뀐 거 말곤 다른 이유가 없었죠. 김마리는 유전자 검사를 하러 간 당일을 기억해봅니다. 그날 서류는 집안 거실에 놓여 있었고 진나영은 자느라 못 봤다고 했는데 별로 특별할 것 없는 하루였죠. 저기요, 선영씨. 미안한데 채우리 선생 칫솔을 다시 가져갈 수 있을까요? 다시 한번 유전자 검사를 해보고 싶어요. 최선영은 이미 전단지를 보자마자 알았죠. 우리는 김마리 이사장 잃어버린 아들이겠구나 하고 말이죠. 네, 이사장님, 물론이죠. 그렇게 채우리의 칫솔을 받아들고 급하게 집으로 향하는 김마리입니다. 마당집을 다녀온 김마리가 급하게 가정부를 부릅니다. 아주머니, 아주머니. 얼마 전 우리 집으로 퀵서비스 온 거 아주머니가 받으셨어요? 퀵서비스요? 최근에는 집으로 퀵서비스가 온 게 없는데요. 왜 그러세요, 사모님? 영문을 모르는 가정부는 김마리의 행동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럼 거실 테이블에 올려놓은 서류는 뭐예요? 김마리의 재차 물음에 가정부는 또다시 갸우뚱합니다. 서류라니요? 사모님, 요 근래엔 집으로 아무것도 오지 않았어요. 뭐라고요? 그럼 대체 누가? 설마 진나영? 하지만 진나영은 현성이가 내쫓아버려서 친정에 가 있었죠. 물어봐도 어차피 못 봤다고 할게 뻔했죠. 김마리는 어딘가로 전화를 겁니다. 여보세요? 최선영 씨, 저예요. 혹시 그날 퀵서비스 회사에 확인 가능할까요? 우리 집 퀵을 누가 수령했는지 말이에요. 김마리가 생각보다 똑똑합니다. 잠시 후 최선영에게서 전화가 옵니다. 여보세요, 이사장님. 그날 이사장님 댁으로 배달 갔던 퀵서비스 기사 말이 단발머리를 한 젊은 임산부였다고 하네요. 아마 며느님이 수령하신 것 같아요. 네? 우리 나영이가요? 잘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전자 검사 결과 나오면 알려드릴게요. 전화를 끄는 김마리의 분노는 하늘을 찌르는데요. 진나영 이 앙큼한 것이. 감히 칫솔을 바꿔치기를 하고 시치미를 떼다니. 근데 조금 이상한 생각이 드는 김마리입니다. 가만. 진나영이 칫솔을 왜 바꿨을까? 결과를 이미 알고 있었다는 거야? 그럼 애시당초 채우리 선생이 우리 현우라는 걸 알고 있었다는 건데. 이런 미친. 가만두지 않겠어. 진나영에게 전화를 거는 김마리입니다. 여보세요. 아가 어디니? 몸은 괜찮니? 친정에서 그만 쉬고 집에 들어와. 설마 여기가 불편해서 그런 거니? 김마리의 살가움에 진나영은 신이 났습니다. 그럼 그렇지. 현성씨가 쫓아내봤자지. 나에겐 어머님이 있다고. 아니에요, 어머니. 다 쉬었어요. 지금 당장 들어갈게요. 전화를 끊고 짐을 챙겨 집을 나서는 진나영입니다. 어머니 저 왔어요. 진나영이 짐을 내려놓고 인사를 건네자 서류 봉투를 진나영의 얼굴에 집어 던지는 김마리입니다. 전에 퀵으로 칫솔을 받았던 그 봉투였죠. 어머니, 왜 그러세요? 너 그게 뭔지 기억 안 나? 마당집 주소와 이 집 주소가 적혀있는 봉투를 보자 흠칫 놀라는 진나영입니다. 어머니, 이게 왜요? 이거 전에 어머니께 온 거 아닌가요? 아무렇지도 않은 척하는 진나영입니다. 그래 맞아. 네가 퀵으로 받은 서류 봉투야. 너는 처음 봤다고 말했던 서류 봉투. 이미 퀵서비스 기사에게 다 확인했어. 감히 칫솔과 머리카락을 바꿔치기 해? 네가 감히 나를 기만해? 왜 그랬어? 왜? 너 설마 채우리 선생이 우리 현우인 거 알고 그런 거야? 사실대로 말해. 어차피 채우리 선생 칫솔 여기 또 있어. 내일 유전자 검사 다시 할 거야. 노란색 칫솔을 보여주자. 진나영은 일이 잘못되었다는 걸 한 번에 알아차렸죠. 이걸 어쩐다 큰일입니다. 자기가 했다고 말하면 혼자 독박 쓰게 생겼는데요. 어머님 용서해주세요. 그게 아니에요. 아버님이 시키셨어요. 다급해진 진나영은 한진태의 서재를 뒤져 한진태가 진행한 유전자 검사지를 김마리에게 보여줍니다. 순간 현관문이 열리고 한진태와 한현성이 들어옵니다. 뭐야? 다시 말해봐. 누가 시켰다고? 아버님이 시키셨어요. 아버님은 진작에 채우리 씨 유전자 검사를 하시고선 숨기셨어요. 뒤에서 듣고 있던 한진태가 소리칩니다. 이런 또라이년이 어디서 헛소리야. 진나영은 깜짝 놀랍니다. 싹싹 빌고 있느라 한진태와 한현성이 들어온 걸 몰랐었죠. 순간 실망한 모습의 한현성이 한진태에게 말합니다. 거봐요 아버지. 어머니께 말씀드리라고 했잖아요. 이게 뭐예요?
김마리 씨, 내가 다 설명할게요. 내 말 좀 들어봐요. 다급해진 한진태가 김마리에게 사정해보지만 소용없었죠. 김마리가 느낀 배신감은 이루 말할 수 없었죠. 현성이 너도 알고 있었어? 너라도 엄마한테 이야기했어야지. 세 사람 모두 나를 속여먹기로 작정한 거였어. 아니에요, 어머니. 저도 며칠 전에 알았어요. 아버지가 시간을 달라셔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현성이의 말이 끝나자마자 무섭게 김마리가 소리칩니다. 다 나가. 이 집에서 당장 나가. 당신은 내일 변호사 통해서 이혼 서류 보낼 테니 도장 찍어요. 그리고 나영이 너도 당장 나가. 어머님 잘못했어요. 용서해주세요. 현성씨 어머님 좀 말려주세요. 아무리 애원해도 아무도 들어주지 않았죠. 한진태는 짐을 챙길 것도 없이 그대로 진나영을 노려보며 한마디 하고 집을 나갑니다. 혼자 죽지 않겠다는 게 고작 이거였냐? 이런 벌레만도 못한 것. 한진태가 나가자 김마리가 소리칩니다. 너는 안 나가고 뭐해? 진나영은 가지고 온 캐리어를 그대로 들고 집을 나가려는 순간 극심한 복통을 호소하며 쓰러집니다. 쇼하지 말고 당장 나가. 이젠 네가 하는 어떤 것도 믿을 수 없어. 현성씨, 저 배가 너무 아파요. 울먹이는 진나영은 하혈을 하기 시작하고 놀란 현성은 나영과 함께 응급실로 향합니다. 잠시 후 의사의 한마디에 진나영의 울음소리가 응급실에 울려 퍼집니다. 유감입니다. 유산하셨습니다. 한참 후 진나영의 울음이 그치자 한현성이 조심스레 말을 건넵니다. 지금 이 상황에 할 이야기는 아니지만 우리 관계도 정리하죠. 이혼해요 우리. 저는 나영 씨를 사랑하지 않아요. 아이를 책임지려 했던 결혼인데 이제 아이마저 사라졌으니 미안해요. 먼저 갈게요. 장모님 오실 거예요. 연락드렸거든요. 그렇게 현성이 응급실을 떠나고 장윤자가 헐레벌떡 응급실로 들어옵니다. 나영아 괜찮아? 우리 콩이는 괜찮아? 우리 애들 재단 3세는 문제 없는 거지? 장윤자의 헛소리를 듣자마자 또다시 울음을 터뜨리는 진나영입니다. 안 괜찮아. 완전 망했어. 엄마, 다 끝났어. 한편 집에 홀로 남은 김마리는 진나영이 보여준 유전자 검사지를 끌어안고 울고 있습니다. 현우야. 우리 현우야 살아있었구나. 내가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 유전자 검사지를 들고 마당집으로 향하는 김마리의 얼굴은 너무 많이 울어서 퉁퉁 부어 있었지만 이 세상 누구보다도 행복한 표정이었죠. 현우야 기다려. 엄마가 금방 갈게. 한편 집을 나간 한진태는 혼자 술을 마시며 지난날을 후회합니다. 그때라도 현우를 데려왔어야 했는데 이거 참 너무 멀리 와버렸구만. 어쩌다가 나 한진태가 이렇게 초라한 인간이 되어버렸는지.
그나저나 진나영 이 괘씸한 것을 내가 가만두나 봐라. 감히 혼자 죽지 않겠다고? 그래? 그럼 어디 한번 같이 죽어보자. 진나영에게 복수를 계획하는 한진태입니다. 악인은 악인끼리 서로 치고 받아야 제맛 아닙니까? 한진태의 살벌한 복수를 기대하겠습니다. 진나영이 장윤자에게 했던 말이 떠오릅니다. 엄마, 다 끝났어. 진나영, 끝나긴 뭐가 끝나. 너의 지옥은 이제부터 시작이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미를 위해 각색한 뇌피셜이므로 본방송과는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